1189 누누기도회 813번째 에스겔 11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기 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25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 주민이 네 형제 곧 네 형제와 친척과 온 이스라엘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아내어 여러 나라에 흩었으나 그들이 도달한 나라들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여러 나라 가운데서 모아내고 이스라엘 땅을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따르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때 그룹들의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가운데서부터 올라가 성읍 동쪽 산에 머무르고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여호와의 영의 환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본 환상이 나를 떠나 올라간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을 말하니라. 에스겔 11장 시 심판과 회복의 약속 함께 읽겠습니다. 성전 동문에 25명이 모였네. 악한 일을 꾀하는 그들은 예루살렘의 지도자인데 예루살렘은 안전하다고 장담하네. 주의 말씀이 내게 임하네. 그들을 꾸짖어 예언하여라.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끌려나와 다른 나라 군대의 칼에 죽을 것이다. 남은 자들에게 예언하여라. 포로가 된 자들 내가 다시 데려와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어 규례를 지키며 살게 하리라. 그룹들 위에 있던 주의 영광이 예루살렘 떠나 동편 산에 머무네. 포로가 된 땅으로 돌아온 나는 환상 중에 본 일들을 선포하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항상 사랑으로만 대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이 다스려 가시는 방법은 심판과 구원을 병행하고 계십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 구원의 은혜도 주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징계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행하시는 이 하나님의 방법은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될지 잘 깨닫게 합니다. 이 땅의 빛과 어두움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사망과 생명도 공존할 수가 없습니다. 지옥과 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그 삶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그 징계를 피할 수 있도록 항상 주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예루살렘의 그 남은 지도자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심판을 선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중에서 악한 꾀를 행하면서 하나님의 법도를 무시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하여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리 예루살렘이 망하지 않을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 영적인 무감각, 그들의 자만, 이스라엘의 멸망을 자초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8절부터 13절까지 보면 이 심판의 과정에서 블라댜의 죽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죄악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때에 그 지도자 중에 한 명이 죽게 되므로 하나님은 이렇게 이 성읍에 기근과 온역과 많은 백성이 죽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불신앙적이고 타락한 지도자들에게 환난을 주시고 징계하십니다. 동문에 모여있던 25명의 고관 중 하나인 브나냐의 아들 블라댜, 그는 즉시 죽게 되므로 이 예루살렘 성읍이 곧 멸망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부터 25절에 나오는 이 말씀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그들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구원해 주셔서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이제 성전에서 완전히 떠나는 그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타락한 예루살렘, 이 유다 백성들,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시는 것이 아니고 일정 기간이 지나면 회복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택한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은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 열방으로 그들은 그 예루살렘 성을 떠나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죠. 그래서 17절에 보면 본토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와 회복될 것을 말씀합니다. 본토로 귀환시키겠다라는 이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방 가운데 흩어져 있지만 다시 모아서 하나님은 그들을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예. 땅을 잃어버린 그 백성들 다시 그 땅으로 돌아온다라는 그 소식은 얼마나 얼마나 그들에게 희망이 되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19절에 보면 새 영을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십니다. 예루살렘 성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지만 다시 회복하시겠다라는 이 약속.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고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방법으로 구원 얻을 수도 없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도 없습니다. 부족하지만 우리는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면 임마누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계신 하나님 늘 우리를 지켜주셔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 속에서 늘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 백성임을 믿고 순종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에스겔 11장 함께 부릅니다. 주의 성전 동문에는 25명 있고 야아사냐 블라댜도 거기 모두 있었다. 우리들은 가바솥에 고기 같은 신세라. 자포자기 지도자들 주가 심판하신다. 너희들이 지은 죄를 어찌 모르겠느냐. 너희들을 끌어내어 원수 손에 넘기리. 내가 예언하는 순간 불러다가 죽었네. 모두 별철하렵니까? 나는 크게 울었네. 포로로 다 끌려가니 이 땅 내 것이구나. 남은 백성 하는 말에 주님 다 이루셨다. 내가 거기 따라가서 성소되어 있으나 그들 다시 모아다가 나라 이룰 것이다. 그룹 천사 날개 위에 가득한 주의 영광, 주의 영이 날 데리고 바벨론에 가셨다. 그 벨론에 도착하자 모든 환상 그쳤다. 나는 거기 포로에게 모든 일을 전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 유다 백성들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그 남은 자들을 구원해 주시고 회복해 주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타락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면 우리에게 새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 은혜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회복해 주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 깊이 생각하고 믿음으로 살기로 다짐하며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며 늘 하나님 말씀하여 주셔서 우리가 곁길로 갈 때나 떠날 때나 붙잡아 주신 하나님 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타락한 자들을 심판하시지만 다시 구원해 주시는 것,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 예루살렘의 남은 지도자들이 그들이 심판받을 수밖에 없고 그들이 타락함을 지적할 때 타락한 지도자들에게 환난을 주시고 징계하시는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타락하면 징계받아 마땅한 귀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다시 한번 회개하면 임마누엘의 약속이 우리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쉬었다 다시 귀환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생명을 부어주셔서 믿음으로 살도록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 되시길 오늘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루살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회복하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지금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치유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치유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